노화에 따른 우울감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런 건데요. 노화라고 한다면은요, 최소 만 65세 이후의 삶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요즘에는 뭐 진짜 노년기를 만 80세 이후라고도 하더라고요. 최소한 만 65세 이후, 만 80세 이후 그 노화에 따른 우울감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하버드 대학에서 1930년대부터 현재까지 100년 가까이 그 코호트 연구 중이잖아요. 지금 이제 몇천 명 대상으로 연구를 할 텐데 그랜트 스터디라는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여러 가지 요소를 다 고려했을 때 한 가지 변하지 않은 사실은 80살 지나서 행복한 노인은요, 혼자가 아닌 사람들이었어요. 결혼을 했든 아니면 뭐 사실혼 관계에 누가 있든 뭐 아무튼 뭐 가족 누가 됐든 확실한 거는 80살 지나서 행복한 사람들은 주변에 누가 있는 사람들, 80살 지나서 혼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아무도 행복한 사람이 없었대요. 혼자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노화에 따른 우울감을 극복하려면은 무조건 첫 번째는 사회적 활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친구도 좋고요, 가족도 좋고요. 아니면 하다못해 동네에 그 문화센터 같은, 요즘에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도 막 음악, 원예요법 뭐 이런 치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교류 같은 거를 많이 늘리셔야 돼요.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 활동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와갖고 이제 친구 사귀기 어렵다 그러시는 분들은 반려동물을 꼭 키우세요. 그때 이제 키우기 시작하면 이제 이 친구랑 같이 이제 늙어가죠. 우리 반려동물들, 강아지들은 진짜 오래 살면 18살 이렇게 사는 것 같고요. 고양이들은 참 10살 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반려동물들 옆에 두고 같이 교감하시면 좋겠어요. 그 앵무새나 무슨 그런 뭐 새 두고 계신 것도 좋고요. 새도 거의 손이 안 가면서 말이 되니까 앵무새들은 그런 사회적 활동 반드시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규칙적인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 운동할 때 근육이 움직일 때 자극받는 뇌가 굉장하거든요. 인지기능에도 도움이 되고요. 나중에 운동을 계속 유지하셔야 보행이 돼야 이동할 수 있잖아요. 이동이 안 돼서 집안에 계시면 진짜 오래 살기 어려우신 것 같더라고요. 와상 상태에서는 뭐 옛날에 저 20년 전에 저기 학교에서 배울 때는 3개월인가 6개월 넘기기 어렵다 그랬는데 요즘에는 의학이 발달해서 와상으로도 진짜 오랫동안 뭐 10년 넘게도 계시고 생명 유지되는데, 이제 노년기에 우울감이 안 생기려면 당연히 와상 상태에서는 우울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운동을 끝까지 하셔서 건강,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까지 잘 관리하시면 좋겠어요. 추천되는 운동으로는요, 걷기, 요가, 수영 같은 게 추천이 됩니다. 관절 안 좋으신 분들은 수영하시고요. 수영 나이 들어서 배우시면 좋아요. 나이 들어서 배우셔도 되고, 하다못해 물속에서 요즘에 아쿠아 뭐라고 하던 아쿠아로빅인가, 물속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좋으실 거예요.
요즘에는 구에 구마다 아니면 뭐 초등학교나 그 설치된 개방된 그런 수영장, 공공 수영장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런 것들을 다 한번 고려해 보는데 그래도 나는 이 극복이 안 되는 우울감이 있다. 체중이 막 빠지고 벌써 막 입맛이 없어지고 그냥 옆에 다가오는 사람들도 피하게 된다. 그러면은 병원 한번 오셔야 돼요. 우리가 피부가 나이 들면은 피부 늙잖아요. 관절도 늙잖아요. 우리의 뇌도 늙어요. 그래서 우리의 기분을 좋게 유지하게 해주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도 분비가 저하됩니다. 분비가 안 되니까 당연히 좋은 기분 유지하기가 어렵겠죠. 가장 간단하고 빠른 길은 약물 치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제 또 기본적으로 또 권장되는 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고 계셔야 되는데, 이제 젊어서 이제 커피 사용 많이 하셨던 분들 이제 나이 드시면 이제 커피 줄여가셔야 돼요. 그 따뜻한 녹차 좀 정도로 좀 바꾸시는 게 좋고요. 식단도 그 젊어서는 뭐 vegetarian이라고 해갖고 채식 위주로 하셨던 것도요, 나이 드시면 어느 정도 균형 잡힌 식단으로 가주셔야 돼요. 뇌세포가 잘 기능하려면요, 절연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의 그 정신 활동은 모두 전기 신호로 돼 있어요. 뇌 신경세포는 다 지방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절연이 잘 돼. 전기 신호가 다른 데서 누수되지 않도록, 새지 않도록 절연이 돼 있는데 그게 다 지방질이거든요. 그래서 채식만 갖고는 부족해요. 그래서 단백질, 지방까지 적당히 잘 섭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는 참 술에 관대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 와인 한 잔은 뭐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들이 훨씬 더 많긴 한데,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잔으로 끝나지 않잖아요. 그리고 약한 술로 끝나지 않으시더라고요. 꼭 독주까지 가시더라고요. 뭐 화학주의 소주 드시는 분도 있고 요즘에는 위스키 드시는 거 되게 유행인 것 같은데, 알코올은 노년기 때는 이제 끊으셔야 돼요. 절주가 아니라 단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